아침 식사 준비를 하던 구하나의 집 현관 벨소리가 울렸다. 문을 열자 정장 차림의 남녀 두 명이 서 있었다. 아동보호기관 조사관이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김태희는 옆에 동료 박준서를 소개했다. 이은총에 대한 아동학대 신고가 접수되어 현장 조사를 나왔다는 것이었다. 당황스러움을 감추며 구하나는 조사관들을 거실로 안내했다. 무거운 발걸음으로 물을 가져다주는 구하나에게 박준서가 이은총의 등교 여부를 물었다. 방금 등교했다고 답하는 구하나의 목소리에는 긴장감이 묻어났다. 김태희는 서류를 꺼내들며 구하나의 법적 보호자 신분을 확인했다. 현재 입양 절차를 진행 중이라는 구하나의 대답에 최근 회사에서 있었던 폭행 사건에 대해 질문했다. 구하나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 그날의 기억이 떠올라 주먹을 꽉 쥐었다. 회사 상사인 윤세영이 이은총의 머리를 때린 일이 있었다고 설명했다. CCTV 영상이 있다는 말도 덧붙였다. 조사관들은 가정에서의 양육 상태를 물었다. 구하나는 진정성 있는 목소리로 이은총이 자신의 아들이나 다름없다고 말했다. 단 한 번도 손찌검한 적 없으며 매일 도시락을 싸주고 숙제를 봐주는 등 정성을 다해 키워왔다고 설명했다. 방으로 들어가 육아일기를 가져와 보여주었다. 조사관들은 이은총의 담임 선생님과도 면담할 예정이라며 연락처를 요청했다. 현재 거주 형태를 묻자 구하나는 이은총과 둘이 살고 있지만 바로 옆집에 동생들이 살고 있어 자주 왕래하며 지낸다고 답했다. 김태희는 기본적인 현장 확인을 마무리하며 이은총의 방을 보여달라고 했다. 깔끔하게 정돈된 방 안에는 책상 위 학습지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벽에는 이은총이 그린 그림들이 붙어 있었다. 우리 가족이라고 쓰여진 그림에는 구하나와 이은총이 함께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다. 옷장 속 계절별로 정리된 옷가지들을 확인한 후 조사관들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구하나는 마지막으로 진심을 담아 이은총이는 단순히 맡겨진 아이가 아닌 진심을 다해 키우는 소중한 아들이라고 말했다. 조사관들을 배웅하고 현관문을 닫은 구하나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거실 소파에 앉았다. 휴대폰을 꺼내 황진구에게 조사관들이 다녀갔다는 메시지를 보냈다. 곧바로 CCTV 영상 확보를 약속하는 황진구의 답장이 왔다. 구하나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천장을 바라보았다. 복잡한 감정이 교차하는 얼굴이지만 이내 결연한 표정으로 바뀌었다. 꼭 이은총을 지키겠다는 다짐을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해성그룹 회장실. 창밖을 바라보며 서있던 신여진의 뒤로 문이 열리고 윤세영과 최명지가 들어섰다.
신여진은 차가운 눈빛으로 돌아서며 설명을 요구했다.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윤세영의 모습에 신여진은 책상을 내리치며 분노를 표출했다. 최명지가 진정시키려 나섰지만 신여진은 이 모든 일이 최명지의 계획이었음을 지적했다. 윤세영이 변명하려 했지만 신여진은 CCTV 영상을 틀었다. 화면 속에는 윤세영이 이은총의 머리를 세게 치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 신여진은 이은총이 자신의 손자라는 사실을 언급하며 분노를 표출했다. 최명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신여진은 자신이 얼마나 그들을 신뢰했는지, 그런데 자신의 피부치를 해친 것에 대한 실망감을 토로했다. 윤세영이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몰랐다고 변명했지만 신여진은 더 이상의 변명을 용납하지 않았다. CCTV 영상은 이미 아동보호기관에 제출되었다는 신여진의 말에 최명지가 나서서 윤세영의 실수를 두둔하려 했다. 하지만 신여진은 그동안 구하나에게 행한 모든 행동들과 이은총을 괴롭힌 일들을 지적했다. 신여진은 둘 다 회사에 나오지 말라며 정식으로 인사위원회를 열어 징계 절차를 밟을 것이라 선언했다. 최명지가 항변하려 했지만 신여진은 손을 들어 제지했다. 앞으로 이은총이나 구하나에게 접근하는 것도 금지한다는 엄중한 경고도 덧붙였다. 윤세영이 흐느끼며 방을 빠져나갔고 최명지는 신여진을 잠시 노려보다가 따라 나갔다. 다시 창가로 걸어간 신여진은 눈가에 맺힌 눈물을 손등으로 훔쳤다. 딸 유진의 이름을 부르며 아들을 방치한 것에 대한 자책의 말을 중얼거렸다. 잠시 후 비서가 구하나의 집에 다녀온 아동보호기관 조사관들의 예비 보고서를 가져왔다. 서류를 받아든 신여진의 눈빛이 단단해졌다. 구하나가 진짜 자신의 딸이 아닐지라도 이은총에게는 그녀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되뇌었다. 한편 복도로 나온 윤세영과 최명지. 최명지는 낮은 목소리로 이대로 물러날 수 없다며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다. 울먹이는 윤세영에게 새로운 카드를 준비하겠다는 말을 남기며 두 사람의 뒷모습이 어두운 복도 끝으로 사라졌다. 해성투어 사장실. 황진구는 모니터를 뚫어져라 보며 보안팀에서 받은 CCTV 영상을 확인했다. 영상 속에서 윤세영이 이은총의 머리를 내리치는 장면이 재생되었다. 그 순간에 이은총의 놀란 표정, 구하나가 달려오는 모습까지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 황진구는 곧바로 구하나에게 전화를 걸어 만남을 요청했다. 잠시 후 회사 근처 카페. 구하나가 들어서자 황진구는 조용한 구석자리로 안내했다. 테이블 위에는 이미 노트북이 펼쳐져 있었다. 노트북 화면을 본 구하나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황진구는 이 영상이 법적 증거로 사용될 수 있을 것이라 말했다.
구하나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아침에 있었던 아동보호기관 조사관들의 방문을 언급했다. 황진구는 신 회장도 이 일을 알고 있으며 윤세영에 대한 징계가 확정되었다고 전했다. 진지한 표정으로 도움을 제안하는 황진구에게 구하나는 감사의 뜻을 전했다. 이어 황진구는 윤세영과의 약혼 파기를 결심했다고 밝혔다. 놀란 구하나를 향해 더 이상 윤세영과 함께할 수 없다는 심경을 토로했다. 이번 일을 계기로 모든 것이 달라 보인다고 말했다. 말을 잇지 못하고 황진구를 바라보는 구하나에게 그는 이은총 일은 끝까지 도와주겠다고 약속했다. 필요한 자료들은 이미 다 준비해두었다는 말도 덧붙였다. 황진구는 그들이 처음 만났던 때처럼 이번에도 도와주겠다고 말했다. 어린 시절 자신을 도와줬던 소년이 지금도 자신을 돕고 있다는 사실에 구하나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이어 황진구는 공식적으로 앞으로는 구하나와 이은총을 지키겠다고 선언했다. 창밖으로 따스한 햇살이 두 사람을 비추는 가운데 멀리서 학교 종소리가 들려왔다. 이은총의 하교 시간임을 알린 구하나에게 황진구가 데려다주겠다고 제안했지만 구하나는 고개를 저으며 자신이 가보겠다고 말했다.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하고 일어서는 구하나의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 보였다. 황진구는 그런 그녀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깊은 애정과 결의가 담겨 있었다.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구지석은 창밖을 바라보며 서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반쯤 마신 위스키 잔이 놓여 있었다. 현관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와 함께 흐트러진 모습의 윤세영이 들어섰다. 돌아보지 않은 채 늦은 시간에 온 이유를 묻는 구지석에게 윤세영은 힘들다며 의지하고 싶다고 호소했다. 하지만 구지석은 차갑게 그만하자는 말로 그녀의 말을 잘랐다. 천천히 돌아선 구지석의 눈빛은 예전과 달랐다. 이은총을 때린 사실을 지적하자 윤세영은 당황하며 실수였다고 변명했다. 구하나에게 한 모든 행동도 실수였냐며 냉소적으로 웃는 구지석에게 윤세영은 자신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항변했다. 구지석은 어린 시절부터 모든 것을 가지고 자란 그녀의 힘듦을 비웃었다. 그녀의 내면에는 질투뿐이었다고, 어린 시절 유진에게 느꼈던 질투가 지금은 구하나에게 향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떨리는 목소리로 반박하려는 윤세영에게 구지석은 그녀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악랄한 사람인지 이제야 제대로 보인다고 말했다. 울며 매달리는 윤세영을 향해 그녀가 한 번도 자신을 사랑한 적이 없다고 선언했다.
그저 곁에 있어줄 사람이 필요했을 뿐이라고 덧붙였다. 황진구와의 결혼을 언급하며 구지석은 자신이 신회장 앞에서 완벽한 며느리 코스프레를 하는 동안에 도피처였을 뿐이라고 지적했다. 떠나라는 구지석의 말에 윤세영은 흐느끼며 그의 팔을 잡았지만 구지석은 차갑게 그녀의 손을 떼어냈다. 구지석은 최명지의 정체가 곧 밝혀질 것이라 예고했다. 6년 전 저지른 일이 모두 드러날 것이라는 말에 윤세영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경비실에 전화하겠다는 구지석의 위협에 윤세영은 비틀거리며 물러났다. 윤세영이 떠난 후 구지석은 소파에 깊이 몸을 묻었다. 서랍에서 어린 시절 구하나와 찍은 사진을 꺼내들며 늦게나마 모든 것을 바로잡겠다는 다짐을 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 표시에는 최명지라고 떠 있었다. 통화 버튼을 누르기 전 구지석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다. 은은한 달빛이 비치는 테이블 위에서 위스키 잔에 담긴 얼음이 천천히 녹아내렸다. 최명지의 고급 주택 서재. 늦은 밤 책상 위 스탠드 불빛만이 어둠을 밝히고 있었다. 최명지는 서류 더미를 뒤적이며 무언가를 찾았다. 마침내 찾아낸 서류 봉투 안에는 6년 전 이두나의 사망증명서와 관련 문서들이 들어있었다. 최명지는 휴대폰으로 어딘가에 전화를 걸었다. 과거의 거래가 아직 유효한지 확인하는 그녀의 목소리에는 긴장감이 묻어 있었다. 6년 전 이두나 사건을 언급하며 이번에는 완벽하게 마무리 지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상대방이 시체도 찾지 못한 사건이라며 우려를 표했지만 최명지는 오히려 그것이 유리하다고 말했다. 이번에는 이두나의 아들 이은총과 그를 키우는 구하나 둘 다 제거해야 한다고 말했다. 책상 위로 구하나가 이은총과 함께 있는 사진을 꺼내놓은 최명지는 신여진이 자신의 정체를 눈치챈 것 같다며 이대로 물러날 수 없다고 말했다. 내일 아동보호기관 조사관을 만날 계획이며 구하나가 이은총을 학대했다는 거짓 증거들이 준비되어 있음을 확인했다. 그때 갑자기 초인종 소리가 울렸다. CCTV를 확인한 최명지는 구지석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서둘러 전화를 끊었다. 현관문을 열자 차가운 표정의 구지석이 서 있었다. 구지석은 6년 전 이두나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고 말했다. 최명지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다. 방금 통화 내용을 모두 들었다는 구지석의 말에 최명지는 창백해졌다. 구지석은 자신이 방금 전 통화 상대였음을 밝혔다. 최명지의 옛 부하 직원인 척 연기했다는 것이다. 뒤로 물러서려는 최명지의 팔을 잡으며 6년 전 증거와 방금의 통화 내용이 모두 녹음되어 있다고 말했다. 떨리는 목소리로 항변하는 최명지에게 구지석은 자신이 구하나의 오빠이며 이두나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고 있었다고 밝혔다.
책상을 짚으며 주저앉는 최명지에게 구지석은 선택을 요구했다. 자수할 것인지 아니면 자신이 이 증거를 가지고 경찰서에 가야 할 것인지 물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서재의 침묵이 깊어졌다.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어진 최명지의 모습이 어둠 속에 서 있었다. 서울중앙아동보호전문기관 상담실. 구하나는 이은총의 사진첩과 육아일기를 펼쳐놓았다. 맞은편에는 김태희 조사관과 박준서 조사관이 앉아 있었다. 김태희의 요청에 구하나는 이은총과의 일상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사진첩을 넘기며 이은총이 처음 걸음마를 뗐을 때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혼자 서는 것을 무서워하던 아이의 손을 잡고 계단을 하나씩 올랐던 순간을 회상했다. 구하나는 이은총이 돌이가 지났을 때 자신에게 왔다고 설명했다. 처음에는 많이 울었지만 자신의 목소리를 들려주면 금방 잠들곤 했다는 추억을 이야기했다. 육아일기도 매일 조금씩이라도 기록했다고 말하는 구하나. 이은총의 첫 단어가 엄마였던 날, 처음으로 혼자 신발을 신은 날, 유치원에서 받아온 첫 작품까지 모든 순간을 기록했다고 설명했다. 특별한 페이지에서 멈춘 구하나는 이은총이 처음으로 자신을 진짜 엄마라고 불러준 날의 기록을 보여주었다. 육아일기에 남아있는 눈물 자국과 함께 그날의 감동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박준서의 요청으로 이은총의 생일 파티 영상이 재생되었다. 영상 속에서 이은총은 생일 케이크 앞에서 환하게 웃으며 소원을 빌었다. 엄마와 평생 함께 살고 싶다는 소원과 함께 해성 패밀리가 되고 싶다는 순수한 바람을 이야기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김태희는 구하나가 해성그룹 계열사에서 일하고 있어 이은총이 그것을 자랑스러워한다는 설명을 들었다. 이어서 박준서는 이은총의 담임 선생님과 통화한 내용을 전했다. 이은총이 매우 밝고 건강하게 자란다는 선생님의 평가였다. 조사관들은 받은 신고 내용이 사실과 다르며 오히려 매우 모범적인 양육 사례라고 평가했다. 다만 회사에서 있었던 폭행 사건에 대해서는 별도의 조사가 진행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입양 심사에도 좋은 영향이 있을 것이라는 김태희의 말에 구하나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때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고 문이 벌컥 열리며 최명지가 들어섰다. 최명지는 조사를 중단하라며 자신이 이은총의 친가족이라고 주장했다. 구하나의 아동학대 증거를 가져왔다고 말하며 서류 봉투를 내밀려는 순간 뒤에서 신여진이 걸어 들어왔다. 모든 시선이 신여진에게 향했고 긴장감이 상담실 안에 가득 찼다. 입양기관 상담실. 창밖으로 석양이 지는 가운데 신여진이 입양 담당자 정소연과 마주 앉아 있었다. 정소연은 바쁜 와중에 직접 찾아온 신여진에게 감사를 표했다. 신여진은 구하나의 입양건에 대해 자신의 의견을 전하고 싶다며 입을 열었다.
구하나만큼 이은총의 좋은 어머니가 될 사람은 없다는 것이 그녀의 생각이었다. 이어 신여진은 놀라운 사실을 밝혔다. 이은총이 자신의 외손자라는 것이었다. 6년 전 딸을 잃었고 최근에야 이은총이 자신의 딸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설명했다. 정소연이 신여진의 직접 양육 의사를 물었지만 신여진은 단호히 고개를 저었다. 자신이 키우는 것보다 구하나가 키우는 것이 아이에게 더 좋을 것이라고 말했다. 딸을 잃은 후의 후회를 털어놓는 신여진. 권력과 성공만을 쫓다가 정작 소중한 것을 놓쳐버렸다는 자책의 말을 이어갔다. 하지만 구하나는 달랐다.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도 이은총을 사랑으로 키워왔다고 평가했다. 서랍에서 USB를 꺼내 건넨 신여진. 그 안에는 구하나와 이은총의 일상을 담은 영상들이 있었다. 몰래 찍어둔 영상 속에는 구하나가 이은총의 숙제를 도와주는 모습, 아픈 이은총을 간호하는 모습, 함께 웃으며 놀이터에서 노는 모습들이 담겨 있었다. 신여진은 영상 속 미소와 사랑스러운 눈빛이 진정한 모성의 모습이라고 말했다. 이어 서류 봉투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이은총의 미래를 위해 구하나 앞으로 신탁한 재산 증명서였다. 구하나는 아직 이 사실을 모른다고 말하는 신여진. 입양이 완료된 후에 알려줄 생각이라고 덧붙였다. 이은총에게는 구하나가 아니면 안 된다며 정소연의 도움을 간곡히 요청했다. 정소연은 말씀하신 내용들을 잘 검토해서 입양 심사에 반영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때 신여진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는 김태희 조사관이었다. 급박한 목소리로 최명지가 갑자기 나타났다는 소식을 전하는 김태희. 신여진의 얼굴이 굳어졌고 즉시 이동하겠다는 말을 남기고 급히 자리를 떴다. 뒤에 남은 정소연이 그녀의 뒷모습을 걱정스럽게 바라보았다. 늦은 저녁, 구하나의 집 앞 복도. 장을 본 봉지를 든 구하나가 이은총의 손을 잡고 걸어오고 있었다. 이은총이 오늘 아동보호 선생님들과의 만남이 어땠는지 묻자 구하나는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잘 됐다고 대답했다. 그때 어둠 속에서 한 사람이 모습을 드러냈다. 화장이 번지고 옷매무새가 흐트러진 윤세영이었다. 비틀거리며 나타난 그녀는 이제 좋겠다며 구하나를 향해 비아냥거렸다. 구하나는 재빨리 이은총을 자신의 뒤로 숨기고 집 안으로 들어가라고 지시했다. 열쇠를 건네며 문을 잠그고 있으라는 당부도 잊지 않았다. 이은총이 불안한 표정으로 집 안으로 들어가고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윤세영은 히스테리컬하게 웃으며 구하나를 조롱했다. 이제 이은총의 엄마가 되고 황진구의 여자가 되어 자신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것이냐며 소리쳤다.
구하나가 진정하라고 말했지만 윤세영의 분노는 더욱 격해졌다. 갑자기 윤세영이 구하나에게 달려들었다. 구하나가 그녀의 팔을 피하며 뒤로 물러서는 순간 윤세영의 가방에서 서류 봉투가 떨어졌다. 바닥에 흩어진 서류들은 조작된 아동학대 증거 사진들이었다. 충격을 받은 구하나를 향해 윤세영은 비웃으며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선언했다. 하지만 구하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선언했다. 자신은 참아도 이은총에게까지 이럴 순 없다는 단호한 의지를 보였다. 윤세영이 구하나의 고아 출신을 조롱하며 뺨을 때리려 손을 들었다. 그 순간 누군가가 윤세영의 손목을 잡았다. 황진구였다. 그는 이제 모든 것을 끝내자고 선언했다. 그들의 관계도 회사에서의 그녀의 위치도 모두 끝이라고 말했다. 방금 있었던 일이 CCTV에 찍혔다는 황진구의 말에 윤세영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경비원들이 올라왔고 황진구의 요청으로 발악하는 윤세영을 데리고 내려갔다. 구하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황진구에게 감사를 표했다. 문 안에서 이은총이 엄마를 걱정하는 소리가 들렸고 구하나는 문을 두드리며 괜찮다고 안심시켰다. 문이 열리고 이은총이 달려나와 구하나를 꼭 안았다. 무서웠다는 이은총을 향해 구하나는 이제 다 괜찮다며 자신이 지키겠다고 약속했다. 그런 모자의 모습을 바라보는 황진구의 눈빛에는 따뜻한 미소가 어려 있었다. 해성그룹 회장실. 밤이 깊었지만 신여진은 아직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반짝이는 가운데 노크 소리와 함께 황진구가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섰다. 신여진은 늦은 시간의 방문을 의아하게 여겼다. 깊이 고개를 숙이며 사과한 황진구는 조용히 자리에 앉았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 그는 결연한 표정으로 윤세영과의 약혼 파기 결심을 전했다. 신여진이 이유를 묻자 황진구는 오늘 있었던 일을 설명했다. 윤세영이 구하나의 집을 찾아가 행패를 부린 일, 이은총이 보는 앞에서 벌어진 상황을 상세히 전달했다. 한숨을 쉬며 신여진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다. 윤세영을 너무 믿었던 것이 잘못이었다고 말했다. 갑작스럽게 황진구에게 구하나를 좋아하는지 물었다. 잠시 망설이던 황진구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좋아했다고 고백했다. 어린 시절 그녀를 도와줬던 그때부터 시작된 감정이었다. 신여진은 그런 마음이었으면서 윤세영과 약혼했는지 물었다. 황진구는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했다. 회사와 가문의 결합이라는 명분 앞에서 굴복했다고 설명했다. 신여진은 그의 눈빛에서 이제는 자신의 선택에 대한 확신이 보인다며 미소 지었다. 파혼 문제는 자신이 윤세영 부모님께 직접 이야기하겠다는 신여진.
이제 윤세영은 더 이상 회사에 있을 자격이 없다고 단언했다. 이어 구하나와 이은총을 잘 지켜달라는 부탁을 건넸다. 황진구가 진지하게 약속하고 일어서려는 순간 신여진은 다시 한번 그를 불러세웠다. 두 사람 모두 행복하라는 마지막 당부의 말을 전했다. 황진구가 깊이 고개를 숙이고 나간 후 신여진은 창밖의 빗줄기를 바라보며 이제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인지 혼잣말을 했다. 책상 위 전화기가 울렸다. 발신자는 구지석이었다. 신여진은 마지막 전화를 받으며 또 다른 국면을 예고하는 듯했다. 늦은 밤 구하나의 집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은 구하나와 이은총 앞 테이블에는 따뜻한 우유가 담긴 컵이 놓여 있었다. 우유를 마시던 이은총이 아까 있었던 일이 자신의 탓인지 물었다. 구하나는 이은총을 안으며 절대 그의 탓이 아니라고, 이것은 어른들의 일이라고 설명했다. 하지만 이은총이 자신 때문에 엄마가 힘들어진 것 같다고 말하려 하자 구하나는 그의 말을 가로막았다. 이은총의 눈을 바라보며 구하나는 약속했다. 이제 아무도 그들의 사이를 갈라놓지 못할 것이며 자신이 꼭 지키겠다고. 이은총은 구하나의 품에 안겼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는 소리가 들렸다. 잠자리를 준비하며 구하나는 이은총의 방으로 가서 잠옷과 이불을 가져왔다. 돌아와 보니 이은총은 이미 소파에서 졸고 있었다. 피곤에 지친 아들을 안아들며 구하나는 그를 자신의 방으로 데려갔다. 구하나의 방에서 평화롭게 잠든 이은총을 바라보며 구하나는 그를 만난 것이 자신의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다고 속삭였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는 구지석이었다. 구지석은 좋은 소식을 전했다. 최명지가 6년 전 이두나 사건부터 모든 것을 자백했으며 곧 경찰에 출두할 것이라고 했다. 구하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전화를 끄는 구하나가 이은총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이제 정말 모든 것이 끝난 것인지 생각에 잠겼다. 그때 휴대폰으로 문자가 도착했다. 신여진 회장이었다. 내일 아침 일찍 사무실로 와달라는 내용이었다. 구하나와 이은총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것이었다. 한편 경찰서 근처의 어두운 골목. 최명지는 누군가와 통화하고 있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라며 저들이 쉽게 이길 것 같냐는 말을 했다. 마지막 카드가 남았다며 이제 진짜 게임을 시작하자는 최명지의 차가운 웃음소리와 함께 53화가 마무리되었다.